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리락쿠마 스티커 소개 스페셜 스티커북을 할 건데 소개를 할 거예요. 이거는 카피 6,500원이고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? <clears throat> 이거는 금박 스티커고 해변이에요. 해변 버전. 이거는 복싱, 근데 이건 딸기 버전. 이거는 물방울 스티커인데 이거는 구름 버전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은박 스티커인데 이거는 케이크 버전. 이거는 홀로그램 스티커고 이거는 달걀 것 같아요. 달걀 검. 그리고 이거는 보석 스티커인데 벌. 그리고 이거 집에 있었던 건데 여기에 이런 것도 있고 리락쿠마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제가 뭐 할 때 써버려서 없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요. 앞으로도 <clears throat> 이것보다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요. 지금까지 신주아였습니다. 안녕.